자, 그 다음에 개념 4번 할게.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있잖아. 자, 복소수라는 걸 배웠단 말이야. 자, 복소수에서 일단 허수 단위라고 하는 그 기본 수를 먼저 알아야 돼. 자, 허수 단위가 뭐야? 허수 단위가 일단 얼마야? 허수 단위. 일단 뭐라고 적어? I. 자, 이 허수 단위라고 하는 것은 자, 얘를 뭐 했을 때? 제곱했을 때 이 값이 얼마가 되는 거? 마이너스 1이 되는 요런 수를 그냥 허수 단위라고 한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i라고 하는 수는 그냥 임의로 만들어낸 수야. 자, 그러면은 일단 i가 한 개 있으면 그냥 i라고 하고, 자, i가 두 개가 곱해져 있어. 그럼 얘는 얼마가 되는 거? 마이너스 1. 자, 그 다음에 i가 세 번 곱해져 있어. 자, 그러면은 i, i, i. 자, 두 번 곱해지면 얘가 얼마니까? 마이너스 1이니까 거기다 i를 한 개 더 곱하면은 얘는 결국 마이너스 i가 되겠지. 자, 이번에 i를 네 번 곱할 거야. 자, i를 네 번 곱하는 거는 i 3개에다가 i 한 개를 더 곱할게. 근데 i 세제곱이 위에서 얼마였어? 마이너스 i였어. 자, 그럼 이 마이너스 i에다가 또다시 i를 곱하래. 자, 그럼 마이너스 일단 있고 그리고 나서 다시 i 제곱이 되겠지. 근데 i 제곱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 마이너스 1하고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만나니까 결국 i 4제곱은 얼마가 된다고? 이렇게 돼야 돼. 됐어? 자, 그래서 i가 4번 곱해지면 이건 항상 얼마라고? 1. 자, 그럼 다시 봐봐. i 5제곱 봐봐. 자, i 5제곱은 i 몇 제곱에다가 4제곱에다가 다시 i를 한 번 더 곱하는 거야. 자, i 4제곱이 근데 얼마였어? 1이었어. 자, 이게 1이니까 i 곱하더라도 그냥 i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또 i 6제곱 봐봐. 자, i 6제곱은 또 i 몇 제곱에다가 5제곱에다가 또다시 i를 곱할 거야. 그럼 얘는 i 5제곱이 아까 i였잖아. 그러면 결국 i 제곱과 같아지겠지. 근데 i 제곱은 또 얼마였어? 마이너스 1이었어. 자, 또 한 두 개 더 할게. 자, i 7제곱은 i 6제곱에다가 또 i를 곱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i 6제곱이 위에서 마이너스 1 나왔고 다시 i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i 되겠지까지? 자, 그 다음에 i 8제곱 갈게. i 8제곱은 또 i 7제곱에다가 또 i를 곱해. 근데 i 7제곱이 얼마? 마이너스 i 다시 i. 자, 그러면은 i 두 번 곱해지면 얘들이 얼마?
I 두 번, i만 두 번. I 제곱이 얼마냐고. 마이너스 1. 그럼 그 마이너스 1에 또 마이너스 곱하니까 얘는 결국 1. 규칙 찾았어. 자, i는 4번 곱할 때마다 얼마가 나온다고? 1이 나와. 자, 그러면은 i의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자. I의 4n제곱. 자, n은 어떤 자연수를 말해. 자, 어떤 자연수에 4배를 하면 얘는 다 4의 배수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은 i 4제곱, i 8제곱. 자, 이런 지수가 지금 4의 배수가 들어가는 것들은 얘는 무조건 다 얼마가 나온다고? 1이 나온다고. 자, 그 다음에 i에다가 자, 지수가 4의 배수에다가 1만큼이 더 있대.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생각해도 돼. 자, 지수 법칙에서 지수끼리 더해져 있는 것들은 원래 i의 4n제곱이랑 i의 1제곱이 여기 곱하기 연결된 거라고. 자, i의 4n제곱은 항상 얼마라고? 얘가 1이라고. 그럼 얘는 의미가 없고 결국 i의 1제곱만 남는데 결국 얘는 i라고 적을 수 있겠지. 되겠어? 자, 또 자, i의 4n 플러스 2제곱. 자, 여기는 지수가 4의 배수에다가 2만큼이 더 있대, 지수가. 자, 그러면은 다시 i의 4n제곱, i의 제곱이 얘들이 곱해져 있는 상황이란 말이야. 근데 i의 4n제곱 또다시 얼마야? 1. 자, 그럼 얘는 i제곱만 남겠지. 근데 i제곱은 다시 얼마야? 마이너스 1이야. 자, 그래서 지수 자체가 이렇게 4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2가 남는 이런 수라면 지수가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1로 나온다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자, 4의 배수에다가 나머지가 3만큼 생기는 수야. 자, 그럼 얘도 자, i의 4n제곱이랑 i의 세제곱이랑 곱하기 연결이 돼 있을 것이고, 자, i의 4n제곱 이건 얼마? 1. 자, 그럼 얘는 또 i 세제곱만 남겠지. 근데 우리 아까 i 세제곱이 얼마였어? 마이너스 i였어. 그러니까 얘도 마이너스 i. 자, 규칙성을 찾아야 돼. 찾았지? 자, 그래서 이제 얘로 들어가 볼게. 자, i의 뭐 73제곱 이렇게 있어. 자, 그러면은 이걸 73번만큼 곱해줄 수가 없지. 자, 얘 규칙성을 찾으라고. 자, 얘를 얼마로 나눠서? 4로 나눠. 왜? 4개마다 어떤 규칙이 나오거든. 자, 그래서 73을 일단 4로 나누면 얘가 지금 자, 이렇게 나오고 나머지가 1이 나와. 자, 그러면은 이 목자리는 볼 필요가 없어. 나머지만 보면 돼. 자, 그럼 나머지가 지금 1이니까 결국 얘는 i의 1제곱인 그냥 i가 된다고. 되겠어? 자, 그 다음에 또 자, 이렇게 있어. 자, 235제곱이야. 자, 그러면 얘도 235를 얼마로 나눠보라고? 4로 나눠보라고. 자, 4로 나누면은 몫이, 자, 2, 3, 5 나누기 4. 자, 그러면은 4, 5, 20, 35, 4, 8에 32. 자, 나머지 얼마 남아? 응, 3이 남아. 자, 그럼 얘는 i의 몇 제곱으로 가라고? 세제곱으로 가라고. 자, i 세제곱은 이제 얼마라는 걸 바로 알아야 돼. 얼마? 마이너스 i. 되겠어? 자, 그래서 i라고 하는 이 허수 단위는, 자, 지수가 이렇게 홀수, 홀수인 상황에서는 얘가 i 허수 단위가 없어져, 안 없어져? 안 없어져. 그런데 이렇게 지수가 짝수, 짝수 이렇게 들어가는 것들은 결과적으로는 실수로 바뀌어버린다고. 됐지? 자, 요게 일단 그 i의 거듭 제곱에 대한 이렇게 규칙성을 찾은 것들이고, 자, 그 다음에